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17절에서 22절까지 하겠습니다. 유다왕 아샤랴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샤랴는 16세의 왕이 되어서 52년 동안이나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아샤랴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가장 오랫동안 왕위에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통치하는 시대는 비교적 평온한 상태를 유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열왕기하 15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평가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에 대한 평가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라고 평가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온전히 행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그 산당에서 분향하게 만든 것이 흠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아샤랴에 대해서 서술하는 내용 중에 눈에 띄는 사건은 여호와께서 그를 치셔서 나병에 걸리게 한 일이었습니다. 아샤랴가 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는가? 열왕기서 말씀에는 그 내용이 생략되어서 나오지 않지만 역대기 말씀을 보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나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본질적으로 아샤랴의 마음이 교만해진 것이 문제였습니다. 역대기에 따르면 아샤랴는 꽤 대단한 업적을 남긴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암몬을 쳐서 조공을 바치게 했고요. 나라의 영토를 많이 넓히기도 했고요. 예루살렘 성에 망대를 세우고 견고하게 하는 등 많은 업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번영과 성취로 인해서 그의 마음이 교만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교만의 결과로 일어난 사건이 아사랴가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가 직접 향단에 분향을 하려고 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나병에 걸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성전에서 분향을 하는 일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권한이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놀라운 업적과 성취를 이룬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경계, 그 고유의 권한을 넘어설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사랴는 교만한 마음으로 인해서 제사장의 고유의 권한을 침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남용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허락하신 것 이상의 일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한 것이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 권력은 절대로 인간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권력이 주어지는 자리에 앉은 사람들은 바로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권력이 사유화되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다는 점입니다. 권력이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란 사실을 잊게 되었을 때 바로 이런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권력을 공적인 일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권력의 사유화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권력의 사유화로 인해 나타나게 되는 모든 피해가 고스란히 백성들의 몫으로 전가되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류의 역사 역시 이와 동일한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권력이 사유화되면 국민이 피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권력이 가지고 있는 이런 무서운 파괴력 때문에 우리는 권세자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6장에서 영적 전쟁에 관하여 말하면서 우리의 씨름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 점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 마귀의 세력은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권력자 한 사람을 무너뜨리면 한 나라와 그 민족 전체가 휘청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권세자들을 분별력을 가지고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5장 말씀을 읽다 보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역사의 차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왕권의 계승입니다. 남유다의 왕권은 비교적 안정된 통치를 이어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반역에 반역을 거듭하면서 혼란과 불안의 시간을 겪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은 계속해서 반란이 일어나서 왕들이 짧은 시간에 끊임없이 바뀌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은 신앙의 전수입니다. 남유다 왕국의 왕들을 보면 그래도 대체적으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들은 한결같이 여로보암의 죄를 짓는 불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지금 여기에 나오고 있는 이 내용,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하여 평가할 때 거의 공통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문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 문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일까? 열왕기서를 기록한 기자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반추하면서 통치권자들의 이런 죄악이 왕국의 혼란과 분열 그리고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14번째 왕인 스가랴는 집권 기간이 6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15번째 왕이 된 살룸의 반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스가랴를 죽이고 왕위에 오른 살룸 왕은 그 끝이 어떻게 됩니까? 그 역시 비참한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한 달 만에 므나헴에게 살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므나헴에 대한 평가 역시 앞선 왕들에 대한 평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인간의 자기중심적인 욕망의 민낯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권력을 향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 끊임없이 모반과 살인으로 얼룩지게 되는 피범벅이 되는 권력을 만들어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되는 쿠데타로 인해서 자주 왕권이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왕의 자리가 더 이상 권위 있는 자리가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왕위를 찬탈하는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것은 그 나라의 비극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왕이라는 존재가 권위 있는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문제는 초대왕 여로보암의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지속적으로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하여 평가할 때 여로보암의 죄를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이 안고 있었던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열심으로 왕국을 세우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 자기를 위한 열심이었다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왕국을 세우는 일이 얼마나 허망하고 헛되고 허무한 일인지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므나헴도 그렇습니다. 므나헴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철저하게 자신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므나헴이 평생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나님 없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 약자들을 과혹하게 괴롭히고 착취하면서 강자에게 비굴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악용하고 그 권력을 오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죄성은 권력을 악용하고 오용하는 사회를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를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정치의 영역은 끊임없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는 인간의 반역과 오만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권력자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바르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예언자의 눈으로 감시해야 합니다. 공익보다 사익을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잘 지켜보아야 합니다. 불의한 권력이 있다면 그 권력에 저항할 수 있어야 합니다. 권력을 남용하는 사람은 그 권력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임해 주신 권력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분별해야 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죄와 죽음의 악순환의 체제를 끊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을 향한 주님의 선하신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권세자들과 통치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사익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권력을 오용하고 악용하게 만드는 사단의 세력을 무력화시켜 주셔서 이 나라 가운데 가득한 죄와 죽음의 악순환의 체제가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